안녕 친구야. 오늘은 ISFJ의 특성에 대해서 얘기해볼게. ISFJ는 따뜻하고 친절하며 예의 바르고 현실적인 면모를 가진 사람들이야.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돌보고 도와주는 게 좋아하고 일을 신중하게 처리해. 이런 특성을 바탕으로 ISFJ가 일하는 상황을 상상해보고 어떤 일을 잘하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. 첫 번째는 ISFJ가 팀원들 간의 갈등 조정을 잘하는 상황이야. ISFJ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하며 그들의 갈등을 조정하고 해결하는 데 능숙해. 이런 특성 덕분에 팀 내에서 조화와 협업을 촉진시키고 적극적으로 팀원들 간의 소통을 이끌어 나가게 돼. 다음으로 ISFJ가 세심한 관리를 통해 업무를 잘 처리하는 상황이야. ISFJ는 신중하고 철저한 성향 때문에 작업 과정을 꼼꼼하게 거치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오류를 최소화하고 결과물을 완성해 나가는 데 능숙해. 마지막으로 ISFJ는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는 데 능숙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거나 자신의 필요를 뒤로 미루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. 상사나 동료들과의 갈등 상황에서 자신을 내세우지 못하거나 자신의 가치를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. 하지만 모든 ISFJ가 이런 특성을 가진 것은 아니니까 이런 특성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해. 그들의 다양한 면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.